걱정 마세요. 알겠어요, 제리. 이쪽에서의 볼일이 끝나는 대로 사냥터지기 성으로 향할게요. 아직 모든 것을 알아내지는 못했지만 조사를 시도했던 성과는 있었어요. 유니온이 감추고 있던 어둠은 우리 생각보다도 더... <laughs> 걱정 말아요. 당신에게 저녁 식사를 얻어먹기 전까지는 죽지 않을 테니까.
이봐요, 언니. 미래 좀 봐줘요.
어, 자, 잠시만요, 제리. 이만 끊을게요. 미래양, 괜찮으세요? 이런 위상력 과다 방출에 의한 탈진 증상이에요.
몸이 잘 움직이질 않아.
탈진이라고? 똑같이 싸웠는데 어째서 미래만...
리미터가 달린 상태에서 위상력을 한 개 이상으로 짜내셔서 그런 거예요.
내가 미래 쪽에 붙었어야 했는데.
다친 곳은 없나요? 건강은 어때요?
미래가 이렇게 되다니. 내 잘못이다. 내가 좀 더 분발했어야 했는데.
그게 왜 아저씨 잘못이에요? 내 잘못이지. 좀 더 빨리 그 미친놈을 처리하고 가세를 했어야 했어요.
두 분 다 그만하세요. 일시적인 현상이니까 자책하실 건 없어요. 몇 분 쉬고 영양을 보급하면 금방 편안해질 거예요.
그 녀석이 서피드가 모두를 잡아먹었어. 용서 못해. 그 녀석이 모두를.
침착하세요. 흥분하면 회복되어가는 위상력이 다시 소모되니까요. 잠시만 누워서 기다려주세요. 피로회복제를 더 가져올게요.
나는 미래 곁에서 상황을 지켜보겠다.
난 여기서 좀 더 자괴감에 빠져 있을게요.
한숨이 기네요. 미래 씨가 걱정되시나요?
그야 그렇죠. 동료니까.
하지만 또 다른 동료인 김철수 씨는 꽤나 경계하시는 것 같던데요.
그 아저씨는 아무래도 냄새가 나서요. 나랑 같은 시궁창의 냄새가요.
확실히 그분의 과거는 불분명한 점이 많아요. 유니온에 대한 거부감도 상당하신 것 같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지금까지 제가 봐온 그분의 언동은 클로저의 그것과 다르지 않았어요.
글쎄요. 아무리 지금 좋은 일을 한다고 해도 과거에 저질렀던 나쁜 짓을 덮을 수는 없어요. 내가 그런 것처럼.
그렇게 자책하실 것 없어요. 은하 씨에게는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었잖아요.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저지른 죄는 죄니까. 그 김철수라는 아저씨도 나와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얌전해 보여도 언제 다시 시커먼 속내가 나올지 몰라요. 하지만 미래는 달라요. 강하고 순수한 아이죠. 우리처럼 구정물에 물들지 않은 클로저가 되는 건 그런 사람이어야 해요.
은하 씨, 당신은...
다시 나가야 해. 나가지 않으면...
무리하지 마, 미래. 뒷일은 내게 맡기고 쉬고 있...
위상력을 다시 쓸 수 있을 정도로만 회복하면 되는 거지. 전부 다 회복시킬 자신은 없어.
너는...
어이, 지금 미래한테 무슨 수작을 부리는 거죠?
혈색이 좋아지고 있어요. 탈진 증세가 급속도로 회복 중이에요.
유하나 양, 치유 능력을 쓰신 건가요?
흥, 이걸로 카밀라를 구해준 빚은 갚았어.
아니, 이 정도로는 부족한데. 이건 네 다른 부하들을 구해준 몫이지.
너 정말 지독한 녀석이네. 얼마나 뜯어먹으려는 거야? 아무튼 상처를 치유하는 거랑 위상력을 회복시키는 거랑은 달라서 얼마나 회복되었는지 모르겠지만 힘이 덜 돌아왔다 해도 거기까지가 한계야. 나도 지쳐서 그 이상은 치유할 수 없으니까. 알겠어? 그 이상 다치거나 힘을 소모하면 나도 손을 쓸 수 없다는 뜻이거든?
못 나가게 말리는 건 글러먹은 것 같네. 어쩔 수 없네. 그럼 내가 지켜주는 수밖에.
응. 잘 부탁해, 은하.
저는
그 변태, 만... 미래는 어때? 좀 괜찮아?
위태로운 느낌이에요. 조금만 방심하면 줄이 끊어질 것 같은 느낌. 쉬라고 해도 사람 말을 안 듣네.
아, 걔도 은근히 고집불통이니까 말이야. 하지만 걔도 어엿한 심부름꾼이지. 자기 몸은 자기가 지킬 수 있을 거야. 조금만 더 걔를 믿어봐. 그건 그렇고 그 변태 자식이 저지른 일 나도 들었어. 희망 오빠에 관한 이야기도.
희망 형씨의 일, 숨긴 거 미안해요.
우릴 생각해서 그런 거겠지만 그럴 필요 없어. 어쨌든 이걸로 해야 할 일은 분명해진 셈이야. 감찰관은 우리가 아니라 다른 전력으로 녀석들을 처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 녀석들을 직접 박살내야 직성이 풀리겠어!
얼른 그 변태를 혼내주고 돌아가자. <laughs> 직접 박살을 낸다니. 자기가 말하고도 좀 우습네. 내 힘으론 녀석들을 어떻게 할 수 없는데 말이야.
꼭 직접 두들겨 패야지만 상대를 박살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건 그래. 어떤 식으로 빚을 받아낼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 비둘기에 통신이 들어왔네.
미친놈의 예감.
<laughs> 아직 이 훼손을 살려두고 있었군요.
너 이 자식, 감히 그 애들을!
어라? 당신도 아직 살아있었습니까? 방류된 핑키가 살아있는 모습을 보니 썩 유쾌하지는 않군요.
입 다물어! 누구더러 핑키라는 거야!
아, 맞는 말이에요. 그만큼 컸으면 핑키라고 할 수 없겠군요. 그래요. 굳이 따지자면 더러운 시궁쥐가 아닐까요?
이 망할 변태가!
닥쳐라, 시궁쥐. 내가 볼 일이 있는 것은 그쪽이니까.
나 말이야?
그래요, 당신. 서피드님이 난리가 나셨어요. 당신 아니면 대낮을 쓰는 그분을 잡아먹고 싶다고 말이에요. 아무래도 둘 중 한 명을 먹이지 않으면 안 될 분위기인데요. 정말로 오랫동안 고심한 결과 굳이 한 명을 포기하자면 당신 쪽이 나을 것 같다는 결론에 이르렀어요. 가장 좋은 건 당신과 그 대낮의 여성분이 함께 도망쳐 주시는 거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실 거죠?
도망은 개뿔. 미친놈들을 찌르기 전엔 아무데도 안 갈 거거든.
아, 어쩔 수 없군. 모처럼 동료를 만나서 기뻤는데. 아무래도 그쪽의 능력이 더 유니크하긴 하니까. 널 먹이로 쓰고 대낮의 여자를 도사로 삼는 수밖에.
웃기시네. 누구 마음대로 그런 계획을 세운 건데? 나랑 아주 정반대의 계획을 세우셨군. 너희를 죽여버리고 미래를 클로저로 만들겠어. 그게 내 계획이다.
보수는 공평.
하, 기어이 폭력을 쓰게 하시네. 정말 고집불통이라니까. 쉬라면 좀 그냥 쉴 것이지 말이야.
미안해. 하지만 내게는 해야 할 일이 있어. 그 아이들을 위해서 나는...
알고 있어. 솔직히 나도 똑같은 심정이니까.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냉정해져야 해. 내가 보기에 승산은 없어 보이지만 이봐요. 아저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나도 너와 같은 생각이다. 정면 승부로는 승산이 없겠지. 하지만 우리에게는 작전을 짜고 지시를 내려줄 존재가 있다. 안 그런가, 민수연?
그렇게 말씀하시니 좀 부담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만약 제가 여러분을 지휘한다면 전우치나 서피들을 이길 수 있는 순간이어도 후퇴를 지시할 수도 있어요. 그런 지시를 내려도 괜찮으시겠어요?
흠. 난 상관없다. 아이의 목숨을 포기해가면서까지 녀석을 쓰러뜨리고 싶진 않아.
이쪽도요. 빚이야 언제든 받아낼 수 있으니. 그보다도 아저씨, 이번에는 제가 미래한테 붙을게요.
날 믿지 못하겠다는 건가?
그런 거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저씨가 나보다 센 건 알겠어요. 하지만 그거랑은 별개로 믿음이 안 간다는 것도 사실이에요. 여차할 때 다시 악당으로 돌아갈지 모른다는.
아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부탁이야, 은하. 김철수와 같이 가게 해줘. 나는 김철수를 믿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좋아요. 아저씨를 믿어볼게요. 반드시 미래를 지켜주세요.
걱정 마라. 내 모든 걸 걸고 지킬 테니까.
가르침을 드리죠. 각오하시죠.
또 안티팬들이 우글우글거려요. 짜증이 나요. 짜증이 나요.
그렇게나 경고했는데 다시 몰려온 건가요? 정말이지 말을 안 듣는군요. 어쩔 수 없죠. 조금 아픈 꼴을 당해보시죠.
날벌레는 맡길게요. 저는 미친놈을 처리하겠어요.
거긴가요?
내 영역이라고? 곱빼기. 갑니다.
아유, 쓸모없군요.
서비스예요. 어이, 반성.
아유, 쓸모없군요.
후회하신 물건이요.
하, 상대해주기 지치는군요. 얼마 전에 서피드님이 물어뜯으신 자리도 아직 덜 아물었는데. 당신, 여기서 날 상대할 시간이 있는 건가요? 이러고 있는 동안에도 서피드님이 당신들의 동료를 유린하고 있을 텐데?
믿어보겠다고 했으니까 끝까지 믿을 뿐이야. 네 입으로 그랬잖아? 난 옳다고 믿은 걸 끝까지 밀어붙이는 애라고.
정말 안타깝군.
그 믿음이 신을 향한 것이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째서 신이 아닌 자들에게 그 믿음을 보내려고 하는 건가요?
미친놈아, 그게 정상이야. 너같이 사람을 먹이로만 보는 녀석한테는 백날 이야기해봤자 소용없겠지. 그러니까 넌 그냥 죽어. 사람을 모르는 녀석이 사람으로 살아있을 자격은 없으니까.
우습군요. 난 여기서 죽지 않아요. 내 신이 저기에 건재해 있는 한은. 무슨 소리지?
이 안티팬들이... 매니저! 뭐라고 했어요? 매니저!
서피드님? 설마 서피드님이 궁지에 몰린 건가? 어서 가서 상황을 봐야.
가긴 어딜 가? 여기서 나랑 놀아야지.
이 망할 계집애가 저리 안 비켜!
겨우 날 보고 화를 내기 시작했군. 그래, 계속 화를 내라고. 그럴수록 난 기뻐질 테니까.
버러지 같은 배교자가! 불로써 사해지려.
내 영역이거든요. 잊으신 물건이요. 내 연장들 구경해보세요.
은하 씨, 얼른 복귀하세요.
죽이죠?
이 이상은 리버스 휠의 지원 포격이 어려워요. 서둘러 이탈하세요.
여기까지군. 난 이만 가볼게. 하지만 떠나기 전에 해줄 말이 하나 있어. 미래가 냉정함을 잃은 것 같아서 내가 말려야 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티는 안 내고 있었는데 말이야. 실은 나도 열받아서 미쳐버릴 것 같았어. 줄곧. 감히 그 아이를 죽여? 다른 애들이 편하게 조용히 떠나고 싶다던 그 순수한 아이를? 조그만 손으로 고맙다면서 내게 생선을 내밀던 그 아이를?
티비에서 봤어. 언니 같은 사람을 히어로라고 한대. 언니는 우리의 히어로야.
아무것도 아닌 나를 그렇게 불러준 그 아이를 잘도, 잘도 그랬겠다.
언니는 악당 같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나쁜 말 하면 안 돼. 나쁜 말 안 하면 언니는 더 멋진 히어로가 될 거야.
앞으로 너와 만나면 나는 네 살점을 뜯어갈 거야. 그리고 상처가 아물 때마다 다시 나타나서 새 살을 뜯어가 주겠어. 너무 일찍 죽지는 마. 오래오래 살아서 천천히 갚아. 나도 오래오래 살아서 천천히 받아먹을 테니까.
미치광이군. 완전히. 지금은 광인에게 신경 쓸 겨를이 없다. 서피드님, 기다리십시오. 지금 가겠습니다.
쉿. 조용히 끝내자고요.
서피드. 대체 어떤 차원...
복귀 완료. 상황은 어떻죠?
은하 씨, 미래 씨의 상태가 좋지 않아요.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무리를 하셨어요. 피도 너무 많이 흘렸고요.
비켜주세요. 지혈을 시도해볼게요. 유하나 양, 아까처럼 치유 능력을 쓸 수는 없나요?
무, 무리예요. 아까 이 애에게 쓰느라. 피를 멎게 하는 것 정도는 가능하지만 옆구리에 찢어진 상처까지 완치하기는 어려워요.
미래야! 정신 차려, 미래야!
미안하다, 은하. 내가 부족해서 미래가 이렇게 됐다.
아저씨, 배에 구멍 났잖아요. 그렇게까지 무리한 거예요? 미래를 지키려고? 자요. 이 머플러 받아요. 이걸로 상처를 막아요.
고맙군.
그만 말하세요. 김철수 씨도 얼른 응급치료를 받으세요.
민수연 학생, 위상능력자의 진료가 가능한 병원을 수배해주세요.
아, 네.
이건... 잠깐만요. 민수연 학생, 수배를 멈춰주세요.
감찰관님? 갑자기 왜요? 이제 막 전화하려는 참인데.
무시무시한 악의가 느껴져요. 서피드예요. 그녀가 우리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가 시내의 병원으로 향한다면 우리를 쫓아온 서피드가 시내를 습격할 거예요. 이러면 토벌팀을 요청한 것도 의미가 없어요. 녀석이 우리를 쫓아 시내로 이동한다면.
뭐, 뭐야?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모두 리버스 휠에 탑승해주세요. 리버스 휠은 초고속 이동이 가능한 비행정이에요. 단기간이라면 서피드의 추격도 따돌릴 수 있겠죠. 리버스 휠 안에 있는 간이 설비로 최대한 버티면서 유하나 양이 치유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뭐? 아, 알았어요. 저도 최대한 빨리 회복해 볼 테니까.
리버스 휠.
왜 그러세요, 캐롤 씨?
리버스 휠을 최고 속도로 몰면 독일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독일이라고요?
마침 이번 임무가 끝나는 대로 저는 사냥터지기 성측에 의료 지원을 가기로 했거든요. 단숨에 독일로 이동해 거기서 치료해보죠. 그곳이라면 의료 설비가 충분하니까요.
어디든 좋으니까 얼른 가자고요. 내 동료들이 더 위험해지기 전에.
느껴져요. 거대한 무엇인가가.